탑차 동영상 한번 찍어 봅니다. 탑차 문제점이 갑자기 문이 열리면은 이게 다 쏟아지게 돼 있죠. 뭐 그래서 이제 안전장치가 있긴 있지만 이렇게 그래도 쏟아질 수가 있으니까 요걸 하나 장착을 했어요. 요거 마이크로 스위치라는 것인데, 요거 이렇게 돼 있죠. 안전장치. 간단한 스위치예요. 이렇게 되면 on off가 되는 거죠. 이게 on off가 이렇게 눌렀을 때 on, 누르면 off. 그래서 이 문이 닫히면은 접점이 작동이 되겠죠. 접점이 이렇게 열면은 열리고 스위치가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문을 닫게 되면은 완전 스위치가 접착이 됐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딱딱하게 열리죠. 간단한 원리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게 문이 열렸을 때 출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지금 문이 열려 있는 상태고 출발을 하려면 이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겠죠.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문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경고음이 울립니다. 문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 뭐 당연히 문을 닫으면은 소리가 안 나겠죠. 뭐 당연히. 자, 소리가 안 나죠. 브레이크를 밟고 출발을 하려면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출발을 해야 되니까, 브레이크를 밟고 출발을 해야 되니까 항상 브레이크를 밟게 돼 있죠. 출발하려면은. 근데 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출발을 하려면은 기어를 놓고 시동을 걸고 기어를 놓고 이제 출발하게 되겠죠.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그러니까 이제 알아차릴 수가 있는 거죠. 아, 뒤에 문이 열렸구나. 그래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